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아, 양팀 선수들 벌써부터 빠르게 뛰어다닙니다.
아, 정말 긴장된 흐름에서 휘슬이 울렸죠.
둘 곳을 찾는 제임스 밀너. 제임스 밀너 또 한 명의 unsung hero죠.
맞습니다. 뭐 리즈 유나이티드 시절부터 볼을 원래 잘 차던 선수고 활동.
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벗어납니다. 터치아웃이에요.
네, 스로인이죠.
키퍼의 몸이 잠깐 늘어났던 것 같은데요. 잡아냅니다.
아, 멋진 다이빙 끝에 슈퍼 세이브입니다.
자, 알리 하자지의 볼터치입니다. 결정적 기회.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아, 대단합니다. 선수들에게는 첫 번째 슈팅, 첫 번째 패스 매우 중요하거든요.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이제 경기를 재개하겠습니다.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멋진 기술입니다. 로빙 패스. 자, 덕배가 어떤 선택을 할까요? 상대 진영에서 세계 최고의 움직임을 보여주는 더브라이너입니다.
맞습니다. 뭐 킥력과 패스.
잡아놓고 슛! 아, 저쪽 발로는 넣지 못하는군요. 팬들도 표정이 뭔가 이해하는 분위기입니다.
그렇습니다. 비록 약발이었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뭐 타이밍이나 시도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네. 살렘 알도사리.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볼 벗어납니다. 코너킥. 골키퍼 펀칭. 좋은 선택입니다. 열렸습니다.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들어갔어요.
이야, 바로 이겁니다.
대단합니다. 아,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자, 이 리바운드 된 상황인데요. 아, 상당히 좋은 위치를 잡고 있었죠.
현재 스코어는 2대 0입니다. 자, 이건 반칙이죠.
네, 이건 뭐 명백합니다.
자, 곧바로 프리킥 시도. 더브라이너 공 잡습니다. 하자지. 살렘 알도사리
자, 좋은 패스네요.
보입니다. 슛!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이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해트트릭입니다. 해트트릭. 오늘 이 선수는 공을 건드리면 들어갑니다.
야, 정말 이 선수는 좀 몰아치는 데 능한 것 같습니다.
루이디아스. 리턴 패스. 라울 루이디아스. 아, 이 슈팅은 크로스바를 많이 벗어나는군요.
자, 이 찬스가 많이 찾아오는 게 아닙니다. 이런 찬스를 잘 마무리하는 팀이 승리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살만 알파라지. 아, 좋은 태클입니다.
야, 태클 좋습니다.
자, 알리 하자지의 볼터치입니다. 페널티 일단 끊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반칙입니다.
자, 이 위치에서 이제 프리킥인데요.
자, 밀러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연결받는 베이날둠. 아, 이게 뭡니까? 속공 상황에서 이 기회를 날려버립니다.
아, 이건 완전한 역습 기회였는데요. 이런 식으로 허무하게 날려버리나요?
자, 추가 시간 적당히 3분을 줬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적절한 추가 시간이라고 봐야죠.
자, 잘 넘겼습니다.
네, 좋은 패스입니다.
알파라지 패스 좋습니다. 좋은 기회. 기다렸던 순간입니다. 상큼한 마무리입니다.
아, 이 순간을 기다렸어요.
또 한 번 들어갑니다. 아, 이 선수 오늘 날을 잡았군요. 차는 슈팅마다 들어갑니다.
아, 대단합니다. 무슨 꿈을 꿨는지 모르겠습니다. One shot one kill. 오늘
현재 크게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 후반전이 시작되겠습니다. 아, 과연 후반전에 추가골을 노릴지 아니면 지키는 데 주력할지 궁금합니다. 홈팬들 표정이 시무룩한데요. 경기력이 잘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주도권이 완전히 넘어간 상황인데요. 선수들의 적극적인 수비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공격수가 약간 마음이 앞섰습니다. 좀 먼저 들어갔기 때문에 결국 옵사이드에 걸립니다.
그렇습니다. 좀 노련하지 못하네요. 지금 같은 흐름에서 굳이 오프사이드를 범할 이유가 없거든요. 자, 넘겨줘야죠.
좋은 패스입니다. 캄파니아
아, 패스 깔끔합니다.
결정적 기회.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네, 공격하는 입장에서는 좀 아쉽겠는데요. 이거 어드밴티지로 가는 게 조금 더 이득이 됐을 텐데요. 베이날둠이 관여합니다. 네, 쉽게 처리하죠. 골키퍼 좋습니다. 문전으로 크로스. 키퍼 방어해냈고요. 공 흘러갑니다. 케빈 더브라위너. 이번 인터셉트는 머리로 한 겁니다. 판단이 좋았어요. 자, 공격 상황 동료를 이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패스할 동료는 분명 존재하죠.
라울 루이디아스. 반칙으로 끊어냅니다. 공격하는 팀에게는 프리킥이 선언됩니다. 자, 알리 하자즈의 볼터치입니다.
열렸습니다. 아, 이런 골이 터지는군요.
아, 마무리 확실했습니다.
아, 지금 골키퍼의 호러쇼가 이어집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건가요?
자, 이제 앞서가는 골이 터진 상황에서 이제부터는 상대방을 오히려 유인하고 좀 효율적인 경기를 펼칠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마련이 되었습니다.
더브라이너 줄 곳을 찾고 있습니다. 조기회 결정적 찬스에서 결정짓지 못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쉽습니다.
이 결정적 찬스를 살려야 되는데 실수도 계속 반복되면 실력입니다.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아, 정말 이 키퍼가 얼마나 대단한 키퍼인지를 잘 보여준 장면이에요.
크로스바를 살짝 넘어갑니다.
자, 이 지금 흐름에서는 찬스를 살렸어야 되는데요. 아, 침착한 마무리가 요구가 됩니다.
이제 9분 남아있습니다. 경기 종료를 거의 눈앞에 둔 시점입니다. 이제 어느 정도 승패의 윤곽이 가려지고 있습니다. 살만 알파라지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골키퍼 어렵지 않게 방어해냅니다. 제임스 밀너가 공 잡습니다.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자, 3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서둘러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뭐 한 번 정도 공격이
결정적 기회. 박스 안쪽입니다. PK입니다.
아, 여기서 이게 반칙 선언이 되나요?
PK!
페널티킥입니다.
PK입니다. 자, 주심은 찍었습니다. 그리고 아, 노란색 카드군요.
네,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명백한 페널티킥입니다. 네, 저 선수 이제부터는 플레이가 약간 위축이 될 것 같습니다. 카드 한 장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방향 선택 옳았습니다. 멋지게 성공시킵니다.
키퍼와의 승부에서 완전히 이겼죠?
페널티킥 아주 잘 찼죠. 키퍼와의 기싸움에서 밀리지 않았어요. 대담한 페널티킥이었습니다. 아주 잘 찼는데요. 일방적인 리드가 유지되는 가운데 경기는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드디어.